유한요소법은 자연에서 발생하는 여러 종류의 현상을 근사적으로 해석하는 방법입니다. 여러 물리적인 현상은 주어진 영역을 지배하는 편미분 방정식과 경계 조건으로 표현됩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는 물체의 역학적인 변형, 열의 전도, 유체의 흐름, 정전기의 전위 분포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경계치 문제라고 합니다. 유한요소법은 경계치 문제를 푸는 수치해법의 하나입니다. 유한요소법은 편미분 방정식을 직접 풀지 않고 이를 선형대수 방정식으로 근사화하여 풉니다. 이 선형대수 방정식은 해석 영역의 성질, 영역에 부여되는 작용, 그리고 그 결과 영역에 발생하는 거동 사이의 관계를 나타냅니다. 영역의 성질, 작용, 거동의 구체적인 의미는 대상 문제의 종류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서 응력 해석에 있어서 성질은 강성도, 거동은 변위, 작용은 힘이며, 열전도 해석에 있어서는 성질은 열전도율, 거동은 온도, 작용은 열원입니다. 그리고 유체 해석에서 성질은 점성, 거동은 유속, 작용은 수두며, 정전기 해석에서는 성질은 전도율, 거동은 전압, 작용은 전류 부하입니다. 방정식의 변수는 영역의 작용과 거동이며, 이들 변수는 절점에서의 값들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절점은 해석 영역의 내부와 그 경계에 인위적으로 설정한 점들입니다. 해석 영역 전체의 방정식을 단 한 번에 세우는 것은 일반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영역을 여러 개의 단순하고 작은 영역으로 분할합니다. 이와 같이 분할된 작은 영역을 요소라고 합니다. 개개의 요소는 몇 개의 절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접한 요소들은 절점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 절점을 공유합니다. 요소의 지배 방정식은 전체 영역의 지배 방정식과 동일합니다. 한 요소에 대해서는 매우 단순화된 근사화에 의해서 지배 방정식을 선형 대수 방정식으로 쉽게 대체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요소에 대한 선형 대수 방정식을 요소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모든 요소에 대해서 요소 방정식을 구하고 요소를 구성하고 있는 절점의 연결성에 따라서 요소 방정식을 결합하면 전체 영역에 대한 선형대수 방정식이 완성됩니다. 이 방정식을 전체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전체 방정식을 세우고 이를 풀어서 미지의 변수를 구하고 부차적인 계산을 실행해 필요한 결과를 얻는 방법이 유한요소법입니다.